내가 내일 컨텐츠를 좀 할 생각이야. 내일 그니까 이제 주말이죠. 주말에는 그 컨텐츠를 할 생각이에요. 크로아소버에 있는 아이템을 싹 다 정리를 할 컨텐츠. 예, 장훈님 우리 감사합니다. 그런 컨텐츠를 진행할까 생각 중입니다. 필요 없는 것들이 있죠? 필요 없는 것들을 싸그리 정리를 좀 할게요. 예. 너무 잠재워져 있는 컨텐츠, 그냥 나도 몰라. 나도 진짜 무슨 아이템이 있는지 모르거든? 기억이 안 나. 왜냐면 난 알죠? 내가 캐릭이 많다 보니까 여기저기 다 뭐 꽂혀있거든, 템들이. 그래갖고, 아왕 날려보라고요? 지금 뭐 있나 맛보기라도 보여달라고? 너무 많아. 맛보기가 보여줄 수가 없어. 너무 많아. 뭐, 로얄템도 옛날 것들이 있긴 한데요. 뭐 필요한 게 있을지 모르겠네. 들어가 볼까 잠깐만. 와, 에디각인 봐. 미쳤다 이거. 이거 언제 정리하고 앉아있냐 진짜. 에디각이 이거 어떻게 이거. 오버비치 이거 교환 가능한 거네. 특대 셔츠가 있고요. 뭐 특대 이런 교환 가능한 것들이 있네. 그리고 뭐 페어리 플로라 마스터랍에 교환 가능한 거 몇 개 있고요. 깜 토끼기. 이거 안 낀 거지 당연히. 토끼기 얼만데? 토끼기 뭐야? 토끼기. 오, 실화야? 씨부레? 야, 실화야 이거? 7억에 팔렸네? 매물도 안 나와. 귀찮아, 귀찮아. 막 이런 거 막 보는 것도 귀찮아. 나 이거 어떡하냐? 와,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진짜 이거. 그만님 한번 오셔야겠는데요? <laughs> 그만님 한번 오셔야겠는데. 시세 검색 블랙타임. 토끼기 존나 많은데 님들? 야, 토끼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 안 낀 거 싫어? 야, 내일 공개한다 이거는. 이건 내일 공개하자. 지금 공개하면 노잼이야. 내가 낀 게 분명히 있을 게 영웅이 합쳐진 거기 때문에, 영웅이 합쳐진 거기 때문에 이거 내일 봐야 돼요. 그 다음에는 뭐 없을 거야. 내가 진짜 다른 캐릭터를 뭐 만진 게 없어갖고 내일 한번 제대로 뒤져볼게요. 알았죠?